낙엽은 떨어졌지만 너는 그대로 남아서 어깨를 두드리듯 내려앉은 눈에 이제야 이게 적별 실감하나 봐. 어제 옷장을 정리하려다 차마 손대지 못했어. 옷을 접어두듯 구겨놓은 네가 한꺼번에 다 쏟아질까봐. 난 아직은 이른 겨울이 시린 계절이 견딜 수가 없어서 한참을 숨차게 걷다가 또 추억을 헤매다 다시 너라는 계절에 멈췄어. 차갑게 부는 바람이 가끔 조금은 반가워. 감기라도 걸려 기침하던 너를 뱉어내면 좀 편해질까봐. 난 아직은 이른 겨울이 시린 계절이 견딜 수가 없어서 한참을 숨차게 걷다가 또 추억을 헤매다 다시 너라는 계절에 멈춰서. 지울게 모두 다 남김없이 우리 추억들, 해맑게 웃던 너의 미소도 너의 향기조차도 모두 지우고 잊을게. Oh, 사랑해 나는 이 말이 짧은 이 말이 가슴 가득 남아서 차마 널 지우지 못하고 또 버리지 못하는 아프고 아픈 눈물을 흘리자.
나눠 부르니까 좋죠.
갑자기 했는데 되긴 되네요 또.
어?
갑자기 했는데 되긴 돼.
아니, 눈치로.
어, 대단해.
눈치.
저희가 지금 파트를 지금 어, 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가 지금 파트를 지금 이렇게 나눴어요. 이렇게
눈으로.
아니 저, 근데 저는 저는 그런 거를 생각 안 했고 형을 딱 보는데 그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 이천십오 년인가 그때.
혼자 부를 때?
어, 어, 너무 슬프더라고.
아.
근데 둘은 저렇게 막 장난치고 있었네. 나 몰랐네. 난, 나 몰입해서 부르고 있었는데 너 파트 나누고 있었니? <laughs> 이 노래는 이제 벌써 겨울이라는 노래고요. 저희 브로맨스 어떻게 보면 데뷔곡입니다. 그때 형이 이제 리더로서 혼자서 이제 데뷔를 먼저 했어요. 근데 그때 되게 힘들었을 텐데 힘든 티를 하나도 안 내고 혼자서 방송국도 막 다 돌아다니고 막 이랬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게 좀 떠오르니까 조금 슬펐어요 아까. 그랬는데 잘 부른다 역시 노래.
너도 잘 부른다.
자, 이제 정말 준비한 노래가 다 돼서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계속 그렇게 소리 내면 우리 계속 못 가잖아요. 그러면 우리 새로 앨범.